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엑셀에서는 숫자를 계산할 때 숫자에 포함된 문자가 있을 경우에는 계산이 되지 않습니다. 숫자에 붙어있는 문자를 한 번에 삭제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판매량 표에서 판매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수량 곱하기 판매가 하면 판매 금액이 계산이 됩니다. 판매 금액에 커서를 놓고 이꼴 입력하고 수량 곱하기 판매가 엔터 치면 보통 판매 금액이 계산이 되는데요. 오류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수량과 판매가 뒤에 개와 원이라고 하는 문자가 붙어있기 때문에 계산이 되지 않은 것입니다. 수량과 판매가 뒤에 있는 개와 원을 한 번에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범위를 지정한 다음 오른쪽에 찾기 선택에서 바꾸기 들어갑니다. 찾을 내용 바꾸기에서 찾을 내용 먼저 개 입력합니다. 그리고 바꿀 내용은 공란으로 놔두고 모두 바꾸기 클릭합니다. 그러면 수량 뒤에 있는 개가 한 번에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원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모두 바꾸기 클릭합니다. 판매가 뒤에 있는 원이 한 번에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럼 계산을 해보죠. 판매 금액에 이꼴 수량 곱하기 판매가 엔터 치면 판매 금액이 계산이 됐습니다. 채우기 핸들을 더블 클릭하면 나머지 판매 금액도 계산이 되었습니다. 숫자 뒤에 있는 문자를 지울 때는 오른쪽에 있는 찾기 및 선택에서 바꾸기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